대한민국 성우계의 전설 송도순을 기리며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시간에 대한민국 방송문화사의 길이 남을 한 분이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향년 칠십칠 세 성우 송도순 선생님이었습니다. 듣기만 해도 힘이 나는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목소리 말입니다. 송도순 선생님은 바로 그런 분이었습니다. 오십삼 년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 목소리가 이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봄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 다니던 한 젊은 여학생이 티비씨 동양방송 성우 공채 시험장에 들어섰습니다. 수많은 지원자들 사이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을 때 심사위원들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송도순은 수석으로 합격하며 성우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당시 심사위원들은 말했습니다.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목소리라고 말입니다. 그 평가는 이후 오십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송도순 선생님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 선생님을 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육 시 온 가족이 티비 앞에 모여 앉던 그 시간을 기억하십니까? 톰과 제리가 시작됩니다. 시원시원하고 명쾌한 목소리가 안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송도순 선생님의 해설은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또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백일마리 달마시안의 악역 크루엘라를 연기할 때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주인공들에게 목소리를 입힐 때도 송도순 선생님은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할리우드 명작들이 한국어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 그 중심에는 항상 송도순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송도순 선생님의 진가는 라디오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오후 육 시 퇴근길 차 안. 막히는 도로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라디오를 켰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는 저녁길 시간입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하루의 스트레스가 스르르 녹아내렸으니까요. 십칠 년 교통방송 티비에스에 함께 가는 저녁길을 진행하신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총 삼십사 년 동안 저녁 시간대 라디오를 지키셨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퇴근길 동반자가 되어주셨습니다. 교통정보 하나를 전달하더라도, 청취자의 사연 하나를 읽더라도 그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힘이 있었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곧 집에 도착하실 겁니다. 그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았을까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문화와 역사를 함께 나누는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프로페셔널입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과 책임감, 그리고 국민을 향한 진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방송 환경이 급변했습니다. 하지만 송도순 선생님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공감 토크쇼 놀러와 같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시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홈쇼핑 쇼호스트로까지 활약하시며 변화하는 시대에 당당히 적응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정부는 송도순 선생님께 보관문화훈장을 수여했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성우 활동과 후학 양성의 공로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은퇴. 오십삼 년간의 치열한 여정을 마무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송도순 선생님은 인생 이막을 누구보다 당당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시작하셨습니다. 갑상선암 수술이라는 시련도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생명인 성우에게 갑상선 수술은 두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이겨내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하신 송도순 선생님은 소소한 버킷리스트를 하나하나 실현하셨습니다. 이제는 내 시간을 살고 싶어요. 오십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으니 이제는 천천히 걸어도 되지 않을까요? 인터뷰 중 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무엇이 되고 싶으세요? 송도순 선생님은 망설임 없이 대답하셨습니다. 성우요. 다시 태어나도 성우를 하고 싶어요. 왜냐고 묻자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우가 아니면 여러 인생을 다 살아보고 지금 이렇게 나이 들었어도 내가 내 느낌으로 한 마리의 나비가 돼 가지고 까불어 볼 수 있겠어요? 성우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직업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 그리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이것이야말로 송도순 선생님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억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분야에서 오십 년 이상 최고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관리, 그리고 국민을 향한 책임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송도순 선생님은 대한민국 방송문화 발전의 산증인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흑백 티비 시대부터 이십일 세기 디지털 방송 시대까지 선생님의 발자취는 곧 대한민국 방송사의 발자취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한 분들 덕분에 오늘날의 문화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K 드라마가 세계를 휩쓸고 K-팝이 차트를 점령하고 한국 영화가 오스카를 받는 이 순간 우리는 그 토대를 닦으신 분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빛이 납니다.
송도순 선생님은 그것을 몸소 보여주신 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밤, 한 해의 마지막 순간에 선생님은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송도순 선생님, 오십삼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웃음과 감동, 위로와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의 목소리는 더 이상 들을 수 없지만 선생님이 남기신 수많은 작품들과 정신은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것입니다.